제목도 안 쓰고 갑자기 와. 자, y는 ax. 짜잔. 와. 1. 어? 저기도 1. 자, 뭐야? y는 로그의 ax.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와, 신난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부터는 수열의 극한이 아니야. 얘들아, 함수의 극한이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말기. 뭐라고? 이제부터는 함수의 극한이야, 얘들아. 그러니까 얘네들 뭐 할 수 있어? limit n이 무한대로만 가는 게 아니야. 그치? 0을 향해 갈 수도 있고, 그치? 뭐 2를 향해 갈 수도 있고, 그건 몰라. 그치? 오케이. 자, 아 그래, 좋아. 이거 A라 하지 말자, 여러분. 그지? 우리는 좀 더 고급지게. 졸라 고급지죠? 자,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채우야, 아, 자, 채우래. 왜 합쳐졌지? 채우이랑 지호랑. 자, 지호야, 여기 봐봐. 그지? 네가 워낙 조용하니까 내가 말을 좀 시켜볼게. 자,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해 갈 때 2의 x제곱은 뭐겠어?
뭐였네?
아, 그렇지. 어우, 어렵다. 그지? 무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옆에 이제
석빈이요?
응?
제 옆에, 아니 지 옆에 석빈이.
알았어. 지호의 왼쪽. 자, 됐지? 자, 2를 향해 갈 때 2의 x제곱은 얼마야? 아, 졸라 어렵다. 너무 어려운 거 시키는 것 같은데.
사요.
어우, 그래. 그지? 참 잘했어요. 그죠? 아, 너무 어렵다. 그지? 자, 그 옆에. 그지? 그 옆에. 자, limit x가 어딜 향해 갈까? 자, 0을 향해 갈 때 로그에, 자, 조금 더 고급지게. 그지? 레벨이 높으니까. 자, 이거 뭐야?
아니 4.
아, 탈락!
예, 아, 마이너스.
그 옆에 뭐야?
마이너스.
어, 그렇지. 그지? 오케이. 좋았어. 그지? 버스가 막 출발하는데 달려서 탔어, 지금. 그치? 달려서 탔어. 그렇지. 마이너스 무한대야. 그죠? 이해 가니? 그래, 봐봐. 얘 0을 향해 가잖아? 그럼 얘는 어딜 향해 가? 함수 따라 이렇게 가겠지. 영원히 어딘가? 내려가고 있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이해됐어? 오케이, 가요. 자, 기본적인 지수로그 함수의 극한은 상당히 뭐야? 쉽죠. 그죠? 그냥 판단하면 됩니다. 심지어 이 지수함수는 우리가 뭐야? 앞에서 뭐인 것처럼 공부를 했어? 하고 왔어? 뭐인 것처럼? 등비수열. 그죠? 등비수열의 극한인 것처럼 공부를 하고 왔어, 이미.
그렇지. 그러면 이거 하자고 지금 현재 이 단원에 존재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지? 이거 하자고 이 단원이 존재하는 게 아닌 거야.
선생님, 근데 저거 좌우판 있어요.
뭐? 어? 아유, 알았어. 자, 그지? 오케이. 아니, 그렇지. 아, 맞아. 네 말이 맞아. 그지? 내가 잘못했어. 그죠? 이게 이렇게 돼야지. 그지? 그러면 네 말이 맞네? 처음에 0에 대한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구먼. 야씨, 똑똑하다. 그지? 근데 내가 물어본 건 이거였으니까 살짝 바꾸고. 아니에요. 예, 그죠? <laughs> 자, 이겁니다. 이거. <laughs> 그지? 자, 됐죠? 다시 이거 하자고 지금 현재 뭐야? 여러분들한테 준 거 아니잖아. 그지? 자, 난 지금부터가 재밌어. 이제 미적분 할만해, 이제. 그지? 이제 드디어 이제 미적분 같은 미적분 같은 미적분. 아, 참고로 여러분, 제가 미적분 할 때 계산 실수를 좀 하면, 그지? 조용히 눈 감아주세요. 그죠? 속으로 욕해요. 그지? 혹시나 틀릴 수도 있으니까 <laughs> 계산이 최대한 열심히 천천히 해볼게. 자, 그 밑에 보면 드디어 뭐가 나와 있어? 자, 여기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이건 저만 독특해요. 저만 끝까지 full name으로 부릅니다. Exponential 이렇게. 그지? 다른 강사님들은, 선생님들은 전부 다 E 그냥 해버리는데 저는 그냥, 그지? 좀 간지나잖아요. 그지? Exponential. 아, 근데 이게 제가 대학교부터 좀 이게 붙어가지고, 그지? Exponential exponential 하다 보니까, 그지? 왜냐면 출신이 뭐야? 문과 출신이잖아. 그러니까 저런 거 부르면 되게 멋져 보이잖아. 그지? 그래서 그때부터 좀 입에 붙어가지고, 그지? e의 2제곱 이렇게 안 부릅니다. 저는 exponential의 제곱 이렇게 이제 부릅니다. 먼저 미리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무리수입니다. 저 e는 저 뭐야? 무리수요, 무리수. 그죠? 무리수고, 쟤가 대략 얼마냐면, 혹시 얼마인 줄 아니? 승규야?
대략이요?
뭐 써져 있지 않을까? 야, 둘 중에 책 누가 안 가져왔어?
맞춰보세요.
뒤질래? 얘기할래? 빨리. 뭐여? 누구여?
<laughs> 제가 안 그랬어.
자, 무리수 2가 얼마라고 써져 있어? 이거 알아야 돼, 이것도. 얼마 정도 돼 있어? 대소 비교하는 게 있으니까.
3.14.
3.14 누구냐?
지호요.
누가 3.14라고 그랬어? 미친 거 아니야?
지호요.
얼마야? 그래, 오늘 기분 좋으니까 웃으면서 넘어가자. 안 써져 있나? 책에? 2.7 얼마 얼마라고?
써져 있어요.
아이씨, 그럼 대답을 빨리빨리. 2.7 난 뒤에 몰라. 그지? 다시 봐줘. 얘 뭐야? 무리수야. 그치? 자, 근데 이 무리수가 굉장히 독특해. 그지? 이 무리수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말 그대로 정의가 이러해. 정의가 이러해. 정의가 이러해. 봐. Limit x가 0을 향해 가는 형태. 그지? 그 다음에 어떤 형태가 있냐? 아, 여기다 쓸까? 자, limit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그죠? 이제 잘 보셔야 돼. 무한대 이렇게 돼 있어. 문제 또 풀면서 갑시다. 자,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는 어떻게 써져 있어, 얘들아?
짜잔 짠 짜잔 짠. 자, 다음은 exponential을 지칭합니다. 자, 어쨌든 뭐 1 플러스 0 0 0. 자, 얘는 뭐야? 차나 뭐라 써져 있어? 좀 읽어봐. 뭐야? 아저씨가 몰라서 그래. 빨리.
어디에 써져 있는 거예요?
어디 나와 있지 않냐? 그래, 나와. 이런 씨 나와 있구만. 뭐야?
아, X.
X 여긴 뭐야?
X분의 1이요.
X분의 1. 얘는 뭐야? 무한대로 향해 가는 형태는? 너 잡으러 왔다.
X. 네, X분의 1이요. X.
그치. 아우, 더럽게 힘들어. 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냥 자, 봐봐. 그냥 얘가 exponential이야. 다시 뭐라고? 얘가 exponential이야. 왜냐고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알았어? 그냥 수학자들이 저거를 exponential이라고 정의 내린대. 자, 참고로 이건 무슨 형? 무슨 형? 부정형이야. 내가 분명히 수투 시간에 얘기했어. 미적분은 부정형에 대한, 극한의 부정형에 대한 것을 십수가지를 배운다고 얘기를 했어. 그 첫 번째가 얘야. 다시 뒤에 이제 이거 말고는 설명을 할 수 있는데 얘는 정의야. 다시 뭐라고? exponential의 정의니까 왜냐고 나한테 물어보지 마. 그냥 그렇게 돼 있는 거니까. 자, 암기법은 이러해. 암기법은 이러해. 찬이 꼭 이렇게 암기해. 알았어?
네.
오케이? 자, 1 뭐라고? 1 플러스 어떻게 된다고? 이거 뭐야? 0분의 무한대꼴이야. 다시 뭐라고? 1 플러스 0의 0분의가 아니라 미안, 0의 무한대 제곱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지. 1 플러스 0의 뭐야? 무한대 제곱이지. 똑같잖아.
근데 플러스를 꼭 그렇게 말해야 돼요.
내 맘이야. <laughs> 내 맘이야. 그지? 먹고 살라고 시그니처 중에 하나야. 아, exponential 이게 여러분 생각보다, 안녕하세요? 네. 야, 이제부터 시작해. 빨리 하자. 괜찮아. 자, 생각보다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이거 너희들 RPM이나 이런 거 풀려보면 이게 뭐죠? 이렇게 나옵니다. 분명히 나와요. 자, 다시 채하나 뭐라고? 그럼 1 플러스 산뜻하게 1 플러스 뭐?
0.
0의 무한대 제곱이 앞으로 뭐입니다? Exponential입니다. 자, 그럼 제가 방금 강조했던 것 중에 하나가 분명히 1 플러스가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존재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어? 0으로 가는 요소가 반드시 그 안에 있어야 하며 그거에 무슨 제곱이 돼야 돼? 무한대 제곱이 돼야 돼. 내 말 이해가 가?
네.
오케이? 됐어?
네.
그거 자체, 그 자체를 뭐라 부른다고? Exponential이라고 부른다고. 뭐지? 여기는 문제를 하나씩 보고 넘어갈 거야. 그지? 자, 근데 유형 1번에도 없어. <laughs> 유형 1번에 안 나와 있어. 자, 자이스토리를 봐볼까, 얘들아? 그리워하며 언젠가.
책에서 exponential을 무시해놨어. <laughs> 그지? 재밌어. 자, 봅시다. 뭐 좀 해볼까요? 자, 제가 C9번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C9번을 가지고 얘기를 해볼게. 자, C의 9번을 보면 어떻게 써져 있어? Limit x가, 자, limit x가 0을 향해 가야 되는데, 자, 1 플러스 어떻게 돼 있어? 3x에, 그러니까 쉬운 편이에요. 3x에 6x분의 1제곱 이렇게 돼 있어. 자, 보자. 자, 0분의 무한대제곱. 0분의 무한대제곱인데 얘도 사실은 뜻 보고 구조 보고가 돼야 됩니다. 뜻이 뭐냐? 뜻이. 차나 뜻이 뭐라고? 1 플러스 0의 무한대제곱이 뜻이야. 만들어져 있는지 봐야 돼. 자, 여기 봐봐. 1, 오케이. 0의 무슨 제곱? 무한대 제곱. 일단 뜻은 만족해. 뭐가 될 준비는 돼 있어? Exponential이 될 준비는 돼 있어. 그 다음에 구조인데 봐. 얘가 이거에 맞춰줘야 됩니다. 다시 뭐라고요? 얘가 이거에, 그러니까 얘가 이거에 맞춰줘야 돼. 되니? 그러면 얘는 여기가 뭐 분의 1이 돼야 돼? 3x분의 1이 돼야 돼. 오케이. 아, 한 번 더 쓸까? 그냥? 오케이. 자, 그럼 뭐가 돼야 된다고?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 1 플러스 3x에 3x분의 1이 되거든? 그렇지? 그러면 원래는 6x였으니까 어떻게 돼야 돼? 어떻게 돼야 되니? 이거 아니니? 그렇지. 그러면 이 녀석들이 뭐야? Exponential이고 무슨 제곱? 2분의 1제곱이 정답이야. Root exponential. 그러니까 되니? 됐어요?
네.
자, 여러분 기초 중에 생기초 문제, 쉬운 문제를 보니까 되게 쉬운데 이거 생각보다 잘 안 보입니다. 문제 꼬아놓으면. 이제 연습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드디어 이제 발을 디뎠어. 첫 번째 발을 디뎠네. 오케이. 그지? 자, 그럼 다시 이제 본 책으로 넘어가서, 그죠? 내 거 본책이, 아, 거기 있구나. <laughs> 좀 펴볼까?
자, 밑에 또 뭐가 막 아이고 한참 없이 나와 있어. 자, 이제부터는 다시 여러분 계산 문제가 이제 수두룩 빽빽하게 나올 텐데 연습을 안 해가지고 오면 영원히 안 보이니까, 그지? 연습을 제대로 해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공부를 안 하시는 분들도 지금부터 미적분을 대충 풀어오지 마시고 제대로 연습을 해갖고 오길 바래. 그지? 내 바람은 그거야. 오케이? 자, 상식 하나만 하고 넘어갑시다, 여러분. 그죠? 상식 하나만 하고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개념 설명은 미적분에서는 거의 없어요. 그죠? 거의 없고, 아 그냥 학교 시험에서 이걸 주의해야 된다 이런 말은 있겠지만 개념 설명은 진짜 한 5분도 안 걸립니다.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그죠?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됩니다. 미적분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지? 간단한 설명은 곁들이긴 하겠지만, 그지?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상식 하나만 해보면 우리 로그가 이렇게 있어요. 자, 로그의 ax까지는 우리가 수1에서 배웠죠. 그죠? 배웠지? 그치? 근데 이 밑이 우리가 뭐인 건 배웠어? 10인 건 무슨 로그라고 하자고? 상형 로그라고 하자고. 근데 이제부터는 밑이 뭐인 거? Exponential인 거. <clears throat> 다시 뭐라고? 밑이 exponential인 거를 우리가 뭐라 부르자? ln이라고 쓰고 lnx라고 쓸 거지. 그지? 그래서 무슨 로그? 자연 로그라고 이제 부를 거야. 그지? 그냥 자연 로그는 쉬워. 밑이 뭐인 거? Exponential인 게 바로 뭐야? 자연 로그야. 되니? 됐어? 됐지? 오케이. <clears throat> 좋아. 자, 그러면 이제 재미난 극한꼴이 여러분 밑에 몇 개가 나와 있어요? 몇 개가 나와 있어? 네 개가 나와 있죠. 그죠? 굉장히 재밌는 거 몇 개? 네 개. 이렇게 나와 있어. 그지? 여기 있어, 여기. 보고 있나? <clears throat> 자, 저는 이제 이렇게 가겠습니다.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 그죠? 0을 향해 갈 때. 그러니까 나는 여기다가 exponential, 그러니까 1인 거부터 적어볼게. 1인 거부터. 거기 이제 여러분들은 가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지금 현재 세로로 한번 써볼게요. 그죠? 세로로. 자, x분의 exponential의 x-1. 자, 그 다음에 얘들 뭐도 있어. 이제 x가 0을 향해 갈 때 x분의 ln의 1 플러스 x가. 자, 이 두 개가 뭐예요? 뭐야? 얼마야?
같아요?
어?
네.
오, 봐봐, 봐봐. 결과가 얼마야?
1.
그렇죠. 1이죠.
독특한 극한꼴이네. 그지? 외워야 된다 그 말이야. 외워야 된다고. 이제부터 암기 타임이야. 미적분은 다 외워야 돼 얘들아. 자, 설명은 해볼게. 자, <clears throat> x가 어딜 향해 가? 0을 향해 가는 거지. 그럼 0을 향해 가네. 어머, 여기 0 집어넣었더니 얼마야? 1이거든. 1 빼기 1은 0. 그죠? 그럼 얘는 0분의 0꼴이야. 그지? 오케이? 0분의 0꼴이야. 그럼 뭐야? 부정형을 얘기하지. 그렇지? 부정형을 얘기해. <clears throat> 이 부정형이 그냥 얼마래? 1이래. 계산을 이렇게 하래. 일단은. 다시 뭐라고? 계산을 그냥 1이라고 하래. 얘도 마찬가지야. 0 집어넣어봐. 0인데 여기 0 집어넣으면 ln 1이니까 0이죠. 그쵸? 아, 얘도 음꼴이야. 근데 얘를 뭐처럼 보고 계산하래? 1이라고 계산을 그냥 어쩌래? 하래. 그지? 1이라고 계산을 하래. 무슨 말인지 이해 가세요? 이해 가요? 안 가요? 옆에 나와 있니? Exponential은 뭐 안 나와 있네. 그지? 증명도 안 나와 있어. 증명 안 해주는 게 맞죠. 자, 천아, 얘 뭐라고?
1이요.
1이래. 이 부정형의 극한이 뭐래? 1이래 그냥. 얘 부정형의 극한이 얼마래?
1이요.
1이래. 자, 내가 해줄 수 있는 설명은 이거야. 자, 뜻은 이게 자체가 뜻이고요. 그죠? 구조가 맞아야 되는데 얘도 여기가 어떻게 돼야 돼? x면 여기도 반드시 뭐가 돼야 돼? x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렇지? 그 다음에 얘는 구조가 여기가 x고 여기가 x여야 뭐가 되는 거야? 구조가 맞는 거야. 되겠니? 되겠어?
네.
오케이? 자, 좋아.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유형 1번에 나와 있는 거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아니 근데 여기는 exponential만 있냐? 오케이, 그러네. <clears throat> ln ln만 하고. 야, 근데 야, 이거 예제 1번이 너무 어려운데 <laughs> 너희한테. 그지? 갑자기 너무 어렵다. 그지? 갑자기 너무 어려워. 자, 자이스토리로 가봅시다 여러분. 갑자기 너무 어려워. 자, 여기도 만만치 않네. 그러니까 미적분하니까 여러분들, 그지? 이 정도는 해라 라고 주는 것 같아. 그냥 막. 그지?
얘들아, C의 23번을 봐볼래? 자, C의 23번. 와! 평가원 몇 번 문제야, 채연아?
2번 문제요.
그렇지, 2번 문제야. 그지? 2점짜리 2번 문제야. 자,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 2x분의 exponential 뭐가 돼 있어? 6x제곱 6x제곱 마이너스 exponential의 4x제곱 이렇게 돼 있어. 자, 봐. 자, 미적분 처음 하니까 여기 봐. 얘가 나와 있어. 극한을 때리래. 0을 집어넣었더니 0꼴이야. 그럼 얘 무슨 형이야? 부정형이지. 근데 수투에서는 뭐야? 다항함수에서는 0꼴은 어떻게 해? 약분나지. 그치? 근데 얘는 exponential에 들어있는 음꼴이니까 내가 뭐가 될 거라고? 얘를 사용을 할 거라고 생각이라는 걸 해야 돼. 이제 앞으로 미적분 더 하기 싫은 표정인데, 그죠? 아직 시작도 안 했어. 그럼 얘가 저꼴로 내가 뭐 해야 돼? 고쳐야 돼. 그러면 태초에 뭐가 안 맞아? 짜증나는데? 태초에 뭐가 안 맞지?
뜻이 안 맞아요.
뜻이 안 맞지? 그렇지? 뜻이 안 맞지? 그럼 얘를 어떻게 하고 싶어? 방법이 두 개야. 그러니까 두 개. 그지? 얘네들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limit x가 0을 향해 갈 때, 그지? 에라 모르겠다. 어떻게 하자? exponential 6제곱 x에 맞추기 위해서 얘가 있으니까 너 가져가고 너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방법이 있겠고, 그지? 근데 이렇게 풀면 너무 어때? 좀 짜증나. 그지? 그러니까, 그지? limit x가 어딜 향해 가? 0을 향해 갈 때 나 같으면 exponential의 4x제곱으로 묶겠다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exponential의 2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와, 그지? 와, 그지? 얘네가 딱 뭐야? x분의 exponential x 마이너스 1꼴이지. 심지어 2x, 2x니까 어때? 구조도 맞아. 오, 그래. 얘가 얼마야? 1이야. 이 자체가 1이라고. 이 자체가 1이라고. 부정형. 그지? 그럼 얘는 정형이야. 왜? 0 집어넣어봐. 얼마니? 0 집어넣어봐. 얼마야?
1이요.
1이잖아. 그러지? 그렇잖아. 여러분, 이것도 이 exponential도 숫자입니다. 여러분, 이거 지수함수야. 그냥 지수함수라고. 0 집어넣으면 얼마? 1이지. 답은 얼마? 1.
자, 여러분, 우리가 무려 몇 번 문제를 풀었어?
2번.
2번 문제를 풀었어, 모의고사. 와, 그지? 자, 인상 피고. 자, 인상 피고. 그지? 인상 피고. 화내지 말고. 내가 만든 거 아니니까. 자, 됐지? 이렇게 보면 되게 이제 뭐야? 좀 슬퍼져. 그지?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1인이야. 물론 이렇게 풀어도 전혀 푸는데 지장은 없어. 그지? 없는데 미적분스럽게 좀 접근을 하는 게 좀 더 좋겠죠. 네, 여러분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확통 애들도 지금 상당히 괴로워. 너희만 괴로운 게 아니야. 그지? 확통도 만만치 않게 괴로워서. 뭐야, 벌써 쉬는 시간이요? 뭐 하도 안 했는디? 네, 잠깐 쉬었다 옵시다, 여러분.